안녕하세요. 셀바티헬스케어 대표원장 이지연입니다. 평소 허리통증 때문에 몸에 긴장이 많이 되고 움직이기 두려우신 분들 많으시죠? 움직이지 않으면 우리 몸에 있는 근막과 조직들은 점점 더 굳게 되고 통증은 시간이 갈수록 더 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주사라든지 마사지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통증이 있는 원인을 해결하는 게 아니라 결과를 없애는 치료이기 때문에 그 통증이 지금은 조금 나아지더라도 나중에 가면서 점점 더 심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원인을 해결하기 위한 스트레칭 방법 몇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허리가 아파서 허리 자체를 움직이는 게 무섭다면 허리 대신 어깨랑 등을 움직여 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앉아서 하시는 방법도 있지만 오늘은 누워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누운 상태에서 양팔 앞으로 나란히 손끝을 천장으로 멀리 뻗었다가 내려놔요. 멀리 뻗었다가 내릴게요. 5개, 셋, 둘, 가능하면 어깨 위가 아니라 겨드랑이 아래에서 새끼손가락 쪽으로 뻗었으면 좋겠어요. 하나, 오케이. 자, 이제 양팔을 만세할 건데 허리가 뜨지 않는 범위까지 만세했다가 내릴 거예요. 둘, 셋, 오케이. 자, 이제 괜찮다면은 우리 서클. 하나, 둘, 셋. 대신 손끝을 멀리 뻗어서 서클을 해야 돼요. 멀리 뻗어서 서클입니다. 가능하다면 8개에서 10개 해주시고요. 반대 방향. 둘. 크게 하신다고 좋은 건 아니고요. 내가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범위로 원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가능하신 분들은 이제 팔을 대각선으로 뻗어낼 거예요. 한 팔을 대각선에 놓고 멀리 뻗어내세요. 둘, 셋. 괜찮다면 서클 돌립니다. 하나, 멀리. 둘, 골반은 고정하세요. 셋, 넷, 다섯. 반대 방향 똑같이. 하나, 크게 돌릴 필요 없어요. 둘, 멀리만 찌르세요. 셋, 넷. 혹시라도 승모근이 아프다면 겨드랑이 아래에서 뻗거나 목 뒤쪽에 살짝 손을 대보세요. 그러면 승모근 쓰는 느낌이 조금은 덜해질 겁니다. 자, 양팔을 내려보면 대각선으로 돌렸던 어깨랑 등이 조금 더 편안하게 놓였을 거예요. 반대쪽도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대각선으로 멀리 뻗었어요. 둘, 셋. 목을 뻗기보단 겨드랑이 아래에서 새끼손을 뻗으라고 했죠?
가능하다면 손바닥을 이렇게 뒤집어서도 해보세요. 돌리겠습니다. 하나, 찌르는 게 포인트. 둘, 셋. 너무 잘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냥 동작을 하는 거에 의미가 있어요. 반대 방향. 하나, 후, 둘, 크게 하시지 않아도 괜찮아요. 셋, 멀리 찌르세요. 넷, 다섯, 그대로 내려놓을게요. 이런 식으로 등에 있는 흉추의 기능만 좀 살려내셔도 그 위에 있는 목과 아래에 있는 허리의 불편감을 많이 떨어뜨릴 수 있으니까 틈날 때마다 이 동작을 해주시고요. 만약에 나는 누워서 하는 것 말고 앉아서도 하고 싶다 한다면 책상 위에다 손 올려놓고 똑같아요. 대각선으로 책상을 쓸었다 내렸다 하시면 돼요. 포인트는 목을 갖다 쓰는 게 아니라 겨드랑이 아래에서 뻗어내는 느낌을 쓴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 안녕!